대학가 근처의 한 식당, 불황에다 물가마저 크게 오르면서 최근 손님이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가스 요금은 187만 원이나 밀려있고 매달 10여만 원의 전기요금 내기도 벅차 체납과 납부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재료비도 비싸고 하니까 전기요금도 못 내는 거죠, 지금. 이달에는 30 얼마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낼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올해 6월 말 기준 대전과 세종, 충남의 전기요금 체납액은 230억 원, 이미 지난해 전체 체납액인 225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단전 건수도 올 상반기 7,900건으로 지난해 전체의 3분의 2가량 됩니다. 여기에는 여름철 사용량이 아직 반영돼 있지 않습니다. 올여름 폭염으로 전기 사용량이 급증한 만큼 체납액은 더욱 큰 폭으로 늘어날 전망입니다. 상수도 요금 체납도 마찬가지. 올해 대전의 상수도 요금 체납액은 지난해 2배가 넘는 6억 8천만 원에 달해 최근 5년간 누적 체납액이 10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지난해 충청권의 업무용 지역난방 요금 체납액도 전년보다 72% 급증했습니다.
경제 전체적으로는 완만한 성장세를 지금 보이고 있지만 자영업자와 같은 이런 분들에 대한 경제적 어려움은 개선되지 않고 또 일부는 악화되고 있다라는 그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지표라고.
기본적인 공공요금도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경기 침체의 그늘이 짙어지며 서민 경제 기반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KBS 뉴스 황정환입니다.